오.
네. 선이요? 네. 선 충전을
안녕하세요, 윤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학원에 시험 기간이 끝나서 엄마가 시험을 이게 잘 쳤다고 에어팟 프로를 사줘서 오늘 에어팟 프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오, 우와. 어, 되게 통이 진짜 너무 뭔가 있어 보이지 않아요? 우와. 이게 약간, 이건 약간 설명서 같아요. 한번 제 폰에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화면 녹화를 시작했고요. 그럼 먼저 일단 에어팟을 일단 빼보도록 할게요. 우와. 우와, 이게 또 뭔가 덮여 쌓여져 있어. 소중한 에어팟. 오. 우와, 이런 식으로 떠요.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. 연결. 이제 귀에 끼워볼게요. 우와, 무슨 소리가 난다. 일단 노래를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. 안 들리는데? 여러분, 방법을 알아냈습니다. 화면 녹화를 하니까 안 되더라고요. 근데 화면, 화면 녹화를 풀면 노래가 재생돼요. 이렇게 소리가 안 들려서 좀 당황하긴 했지만 화면 녹화 때문에 잘 안 들린 걸 알게 되었으니 안심이 됩니다. 안녕.